담입니다. 제가 오늘은 요즘에 좋아요가 가끔씩밖에 안 올려서 지금 영상을 최대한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자 빵을 먹을 거예요. 한번 걸어가 볼게요. 지금은 엘리베이터 타고 나왔어. 내가 지금 지갑을 어디다가 뒀더라? 여기 있다, 지갑. 이걸로 오늘 도넛을 먹으러 갈 거야. 가볼게. 아, 잠깐, 여기 아닌데? 아, 죄송합니다. 여기야. 여기야.
결제해드릴게요. 할인 적립하세요.
자, 도착했습니다. 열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 진짜 다크 초콜릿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